오늘 강원도청에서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평창올림픽 때 알파인 경기장으로 사용한 가리왕산 복원 논란이 거셌고 야당 의원들은 최 지사에게 대북 사업은 정부에 맡기고 주민 살림살이나 신경 쓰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동해에서 사라진 명태 자원의 회복을 위해 지난 2015년부터 인공 부화한 어린 명태 31만 마리를 방류했지만 생사가 확인된 명태는 3마리에 불과합니다. 어린 명태 방류 효과 분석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정 형편 등의 이유로 학업의 기회를 놓친 만학도들이 학력을 인정해주는 성인 문해교실이 운영하는 일일 학교 체험에 나서 배움의 열정을 키웠습니다. 춘천 MBC와 제주 MBC, MBC 경남 등이 마련한 람사르 습지 도시인증의 의미를 살펴보는 공동기획보도. 오늘은 제주시 조천읍 동백동산을 찾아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원도청에서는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가리왕산 복원과 관련해서는 의견이 갈렸고 야당 의원들은 최 지사에게 대북 사업을 놓고 주민 살림살이나 신경 쓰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국감의 핵심 이슈는 가리왕산 스키장이었습니다. 가리왕산 활강 스키장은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장으로 만든 것으로 당초 원상 복구를 약속했던 강원도가 최근 곤돌라 등 시설물 일부를 활용하겠다고 번복했습니다. 이양수 의원은 동계아시안게임 유치 등을 고려할 때 산림청의 원상 복구 주장은 부당 강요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부당한 강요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것은 지사님께서 반드시 맞서서 반드시 우리 강원도민의 이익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박주현 의원은 당초 약속이 완전 복원이었던 만큼 국민에 대한 약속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가리왕산 전면 복원하겠다는 게 국민에 대한 사회적 약속이고 또 법적인 의무 이행사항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바꾸게 되면은 저는 사회적 갈등도 엄청 확대되면서.
최문순 도지사는 원상 복구를 하면 좋은데 현재 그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시설 활용의 의지를 비쳤습니다.
까내려면 한 7만 톤 정도의 폐기물이 생겨서 환경을 더 훼손하게 된다는 게 이제 저희들 생각입니다.
이 밖에도 강원도 평균 농가 소득 감소, 주거시설의 라돈 수치 위험성, 가축 방역관 부족 등의 내용이 논의됐습니다.
일부 야당 의원들은 최문순 도지사가 지방정부가 하기 힘든 남북 교류 사업에 너무 몰두한다며 대북 사업은 정부에 맡겨두고 강원도 농어민들 잘 살게 하는 데나 신경 쓰라는 쓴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동해에서 사라진 명태자원 회복을 위해 지난 2015년부터 인공부화한 어린 명태를 방류하고 있습니다.
명태자원 회복의 갈 길이 멀지만 방류 효과 분석 확대와 연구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입니다.
주홍빛 주둥이와 은빛 몸통이 선명한 고기들이 바닷속을 헤엄칩니다. 20cm 넘게 자란 어린 명태 15,000마리입니다.
명태 인공방류는 2015년부터 시작됐습니다. 2016년 세계 최초로 명태 완전 양식 기술 개발에 성공해 지난해 30만 마리, 올해는 100만 마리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 2016년부터 올해까지 국내외에서 잡힌 명태 1,700마리의 유전자를 분석한 결과 방류한 개체 3마리를 확인했습니다. 명태 자원 회복을 위해 갈 길이 멀지만 방류 사업 효과 분석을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명태의 산란, 회유 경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그 성과들을 명태 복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연구사업에 강원도와 중앙정부에서 함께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와 강원도는 명태 살리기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하고 투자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연말까지 한 4천 마리 정도 DNA 분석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내년부터는 저희가 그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직접 샘플도 좀 하고 이렇게 좀 그 모니터링 체계를 좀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해양수산부는 명태 포획을 연중 금지하는 내용의 수산자원관리법을 개정해 내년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
가정 형편 등의 이유로 학업의 기회를 놓친 이들에게 배움은 평생의 한으로 남아있는데요.
일정 수업을 이수하면 학력을 인정해주는 성인 문해교실의 만학도들이 초등학교를 찾아 일일 학교 체험에 나섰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교실에 평균 나이 68세 어르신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출석을 부르는 선생님의 목소리에 씩씩하게 대답하고 동요도 우렁차게 따라 부릅니다. 곧이어 시작된 시 감상 수업. 주름진 손으로 글자에 색을 칠하고 칠판 앞으로 나가 한 글자 한 글자 붙여가며 시를 완성합니다. 평소엔 일주일에 3일, 하루 2시간씩 지역 도서관에서 한글과 산수 등 수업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도서관이 아닌 진짜 초등학교에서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80년 만에 처음으로 학교에 와본 만학도는 설레는 마음과 울컥하는 마음이 교차합니다.
다 그렇게 느낌이 진짜 옛날 그 생각이 떠오르네요. <laughs> 그 시절이 너무 진짜 옛날에는 진짜 뭐 했던 시절이 지금은 너무 잘해놨네.
현재 강원도 내 12개 기관에서 200여 명의 만학도들이 초등학력 인정 성인 문해교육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시내 가서 돌아다닐 때도 간판도 보고 행길 건너면 아 저리 가면은 남부시장으로 가고 일로 가면 태장으로 가고 그런 것도 다 알 수가 있고 옛날에는 그것도 어사무사 했었거든요.
60대부터 80대까지 늦은 나이에도 배움의 꿈을 이뤄가고 있는 만학도들은 학생들과 가을 운동회도 즐기며 잊지 못할 하루를 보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제주 MBC와 MBC 경남, 여수, 춘천 MBC가 마련한 습지도시 인증의 의미를 살펴보는 공동기획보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주시 조천읍의 동백동산은 독특한 지형과 생태계 보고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왔는데요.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이 유력해지면서 주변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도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상록 활엽수림 지대로 이름난 제주시 조천읍 동백동산. 동백나무 10만 그루가 자생하는 이곳에는 부실 잣밤나무와 종가시나무 등 다양한 수종이 존재하고 곳곳에 형성된 습지에는 순채와 통발 등 귀한 습지식물이 자생하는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통발 알죠? 식충식물인데 얘네들은 벌레를 먹은 거예요, 지금. 검은 색깔.
동백동산의 생태적 가치가 알려지면서 이곳을 찾는 탐방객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 삶의 애환이 녹아있는 주민들이 해설사로 나서 탐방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생태적 가치를 보전하고 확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연 그대로 너무 잘 보존되어 있고 지역 주민들이 잘 관리하시고 이런 곳이어서 아주 너무 새로운 곳이었습니다.
이 같은 노력에 힘입어 동백동산은 2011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됐고 세계 지질공원으로도 인증돼 그 가치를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백동산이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에 도전합니다. 습지 도시로 인증받으면 동백동산뿐 아니라 인근 지역인 조천읍 전체의 생태 관광객 유치를 위한 기반을 국가 지원으로 조성할 수 있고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 판촉에 람사르 브랜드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연을 보러 오는 여행자나 아니면 교육을 위해 오는 교육자들로부터 어떤 지역 주민들의 지역 경제도 향상시킬 수 있고, 그다음에 지역에 나는 생산물들의 신뢰성을 좀 더 확보할 수 있겠죠.
람사르 습지도시로 최종 선정되면 오는 25일 두바이에서 열리는 당사국 총회에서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춘천 시내버스 인수 문제와 관련해 인수 대상자인 협동조합을 비롯해 버스 노동자와 시의원들이 참여한 간담회가 오늘 춘천시 의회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간담회에서 협동조합 측은 앞으로 최소 10,000여 명의 조합원을 모집할 계획이라며 조합원이 확보되면 버스 이용률이 높아지고 춘천시의 재정 부담도 줄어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버스 노조 측은 지금까지 절차와 자금 등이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아 불신을 키웠다며 협동조합의 계획은 이상일 뿐 문제 해결에 대안이 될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강원랜드에 지인 등을 채용하도록 영향력을 행사한 혐의로 기소된 권성동 자유한국당 의원이 다음 달 재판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22부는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권 의원에 대한 3차 공판 준비기일을 열어 다음 달 5일 오후 2시 권 의원이 출석한 가운데 첫 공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권 의원은 2012년 11월부터 이듬해 4월 강원랜드 인사팀장 등에게 압력을 넣어 교육생 공개 선발 과정에서 의원실 인턴 비서 등 11명을 채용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외부 공모를 통한 강원도의 임기제 공무원 채용 상당 부분이 임기를 늘리는 행정 절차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바른미래당 정운천 의원은 강원도 임기제 공무원 상당수가 형식적인 외부 공모 절차를 거친 계약 연장으로 해당 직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74명의 강원도 임기제 공무원 중 외부 공모로 임기를 재연장한 5년 이상 근무자는 21명으로 30%에 달합니다. 정 의원은 모든 절차가 합격자를 정해놓고 진행해 공모 참여자들을 들러리로 만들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